안녕하세요, 앙슈입니다. 오늘은 아버지 차인 그랜저TG 배터리 교환 영상입니다. 아무런 전조 증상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시동이 지연되고는 같은 날 저녁 완전히 시동 불능 상태가 됐습니다. 보험을 불러 다시 시동을 걸었지만 점검하신 분은 배터리는 교환해야 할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하고자 주행을 충분히 하고 다시 시동을 시도해 보았지만 역시 안되네요. 배터리는 인터넷을 통해 구입하고 배송받자마자 차로 가서 교환을 시도하는데요. 지난번보다 배터리가 더 맛이 갔는지 도어락도 제대로 작동 안하는 상태였습니다. 이제까지 이런 일이 있으면 보험사에서 소개한 곳에서 배터리를 교환했었고 직접 교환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인터넷을 통해 구입한 배터리는 이렇게 플라스틱 박스에 포장되어 배달됩니다. 설명서와 장갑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배터리 브랜드는 아틀라스인데요. 처음 써보는 브랜드고 가격이 제일 저렴해서 골라보았습니다. 티지는 제 기억으로만 이제까지 두 번이나 배터리를 교환한 것 같은데요. 옆에 제 차인 공칠 년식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는 아직 출고 때 배터리로 버티고 있습니다. 배터리 관리도 해볼 겸 겸사겸사 저렴한 배터리 테스터 하나를 주문해 보았는데 직구라 그런지 아직 배송 중입니다. 보네트를 열고 작업을 시작하려는데 문이 잠겨 있네요. 리모컨이 작동을 안 해서 순간 식겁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냥 열쇠로 열면 되네요. 티지 배터리는 교환하기 아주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기존 배터리는 델코 디에프 팔십 엘이고 씨씨에스 값은 육백삼십입니다. 새로 주문한 배터리도 동일한 사양의 제품입니다. 충전 상태 확인 창은 아직 초록색인데 별 의미가 없나 봅니다. 양극은 플라스틱 덮개로 덮여 있는데 아래 위 손잡이를 움켜잡고 열면 됩니다. 터미널에 배터리 누액이 보이는데요. 누액의 원인은 확실하진 않은데 양극이 좀 헐겁게 장착되어 있어서 그게 이유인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액의 원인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액은 와이어 브러쉬로 제거해주면 되는데 저는 준비를 안 해서 그냥 장갑으로 닦아주었습니다. 터미널 고정 너트는 양극, 음극 모두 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앞쪽 아래쪽에 있는 고정 브라켓의 볼트를 풀어야 배터리를 탈거할 수 있는데요. 이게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방심하고 십 밀리미터만 준비했다가 집에 다시 갔다 왔습니다. 배터리 고정 볼트를 풀고 음극부터 터미널을 분리해줍니다. 배터리 선들은 탄력이 있으니 터미널에 다시 닿지 않도록 조심하고요. 음극 쪽은 작업 장갑으로 감싸주었습니다. 이제 케이블들을 잘 피해 구품 배터리를 꺼내고 신품 배터리를 넣어줍니다. 티지는 배터리 터미널이 차량의 뒤쪽으로 그리고 양극이 좌측에 있는 형태입니다. 배터리 타입이 제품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은 판매자에 문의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숨구멍이 초록 테이프로 막혀 있는 것을 제거해야 하고 이 테이프로 폐배터리 구멍을 역시 막아주면 됩니다. 이제 양극부터 터미널을 장착해 줍니다. 그런데 보이는 것처럼 터미널이 조금 헐겁습니다. 너트를 더 조여도 터미널 모양 때문에 그런지 더 조여지지는 않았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지 좀 궁금한데요. 어쨌든 이렇게 헐거운 걸 놔둘 수는 없어서 영상에는 없지만 알루미늄 호일을 접어서 배터리 터미널 안쪽으로 넣어 주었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훨씬 더 단단하게 조여졌습니다. 차에 전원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폐배터리도 잘 정리하고 다시 배터리 고정 브라켓과 볼트를 장착해 줍니다. 배터리를 흔들어 보아 잘 고정이 되었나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제 시동을 걸어 봅니다. 일발 시동이 잘 걸리네요. 배터리 누액된 게 여기저기 묻었는데 나중에 다시 정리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폐배터리는 배송된 박스에 다시 포장해 놓으면 며칠 후에 다시 회수해 갑니다. 오늘 배터리 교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 진단기를 통해 배터리 교환을 등록해야 해서 조금 더 복잡한데요. 아마도 이번 겨울에는 교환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